당신도 저를 그리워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내심을 가지십시오.
어쩌다 저 생각나.
여러분, 저를 도와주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지금 격리가 필요해서 호텔에 왔습니다. 여기서 이 주 동안 머무를 것입니다. 휴. 당신도 저를 그리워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내심을 가지십시오.
이 뭔 개소리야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것은 내 호텔 방이다. Alright, so now uh, 화장실, my shower,
그 당연한 얘기 좀 하죠.
uh, microwave, a little refrigerator.
청소 좀 하지.
Now, uh, this is the main room.
청소 좀 하지. 그만 좀 하지.
Outside view.
In the sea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한 편의 비디오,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.
Oh, everyone, lunch is here. I'll be right back. Coming, I'm coming. Oh, everyone, lunch is here.
जवाब नहीं तुम्हारा।
야, 인마, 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안녕하세요. 전화 멋있는 한국 사람들.
그런 얘기 왜 하니?
이것은 저녁이다. 이것은 저녁이다.
우리가 무슨 염생이 새끼도 아니고.
시도해보자. Alright, cauliflower. So weird. 인내심을 가지십시오.
어쩌다 저 생각나.